주변 분들하고 인사 나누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변 분들하고 인사 나누실 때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이루어주실 기도를 드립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굉장히 긴 멘트였는데 그걸 암송을 하셔서 아주 잘 인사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이루어주실 기도를 드립시다. 어, 요즘 다니엘 기도회를 하면서 우리가 많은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 주변에 사시지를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집에서도 드리시고 또 교회에 오셔서도 함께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다니엘 기도회를 교회에서 영상을 켜고 시작할 때에는 저와 아내 정도 나와서 할 거라는 각오로 시작을 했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해주시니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같이 오셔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기도는 우리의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에 항상 해야 되는 일이고 함께 할 때 힘이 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셨는지 이제 앞에 보시면 알겠지만 뭐가 달려 있습니까? 예, 티비가 한 대 달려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에 큰 은혜를 주셨어요. 아, 다니엘 기도회 측에서 교회에서 또 열심히 기도하라고 이렇게 이제 티비를 선사를 하는데 당첨이 된 거죠. 음, 그래서 목회자 코너에도 제가 글을 남겼지만 제가 뭐를 해도 당첨이 잘 안 돼요. 뭐 행운권 추첨해도 다 비껴가고 당첨이 된 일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경품이 당첨이 됐습니다. 제가 기도를 할 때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좀 눈이 잘 안 보이셔서 음, 좀 화면을 깨끗한 화면으로 좀 가사도 보시고 설교 성경 말씀도 읽으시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도와주세요라고 하는 마음으로 응모를 했는데 일 차 때는 이게 이제 한 이천여 교회가 해서 한 삼백 대를 할 때에는 못 탔어요. 그래서 아, 이제 참 나는 뭐를 해도 당첨이 되는 일은 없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 어, 성도님들의 섬김으로 오십 대를 더 추가해서 추첨을 하게 됐는데 이 차 때 당첨이 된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어려운 교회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한 그 성도들의 헌신으로 인해서 그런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또 은혜롭게 티비를 설치하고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또 귀하게 보내주셨고요. 이거 달 때에도 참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공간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세워놓기도 참 애매하고 이 벽걸이로 벽에 붙이려고 하니까 예, 콘크리트 벽이 아니면 붙이기가 어렵다고 해서 저는 이제 스탠드를 신청을 했는데 마침 스탠드로 설치를 하려다고 하, 하다 보니까 도저히 공간에 여유가 없어요. 그런데 그 기사분께서 벽걸이로 하고 싶으시냐고, 그래서 다시 알아보니 이걸 반납했다가 그러려면 일주일 후에 다시 와야 되는데 그래도 되겠느냐. 다니엘 기도회는 시작이 됐는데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하겠습니다 했는데 우리 기사분께서 벽에 설치를 해주시겠다고 해서 본인의 수고로 이렇게 또 하게 됐고, 모든 또 연결되는 부분에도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셔서 우리가 이제 이 티비를 보면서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보면 하나님의 은혜라 생각할 수밖에 없지요. 이 신앙인의 삶에서 기도는 참 중요해요. 기도는 우리의 호흡이고 또 능력입니다. 이 기도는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중요한 기도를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를 드리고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를 다윗을 통해서 아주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다윗의 기도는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에 대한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내용이고, 이 두 번째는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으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 다니엘 기도의 첫째 날 김은호 목사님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시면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 모든 해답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문제를 아뢰지 말고 해답을 구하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섭리하심을 알고 그 섭리하심을 확실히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에 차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와 같은 다윗의 기도가 자기의 생각이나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기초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참된 신앙과 기도의 태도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을 깨달아서 우리의 기도 생활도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다윗의 기도를 보시게 되면 다윗은 기도하면서 소중한 시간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니엘 기도회를 하고 기도를 할 때 반드시 기도할 때 무엇을 드립니까? 시간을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헌금 드리는 것으로 신앙생활에 만족을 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헌금뿐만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 시간을 드릴 수 있는 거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며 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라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앉아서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이 야사부를 쓰게 됩니다. 이것은 서다, 앉다, 눕다 이런 어떤 동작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머무르다, 지체하다라는 태도를 이루는 말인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기도했느냐를 말하지 않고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긴 시간을 내어서 머무르며 기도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죠. 기도는 우리의 시간을 드리는 겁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소중하죠. 시간이 소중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시간은 곧 우리의 생명과도 같은 겁니다. 시간이 누적되면 세월이 되는 것이고요. 세월이 흐르면 우리는 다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누군가에게 나의 시간을 드린다는 것은 내 목숨의 일부를 드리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다윗 왕은 한 나라를 다스리는 권위자입니다. 이 왕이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해야 될 일이 많겠습니까? 왕으로서 공사다망한 일들이 꽤 많이 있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장막으로 나아가 법궤 앞에 머물면서 기도로서 하나님께 자신의 시간을 드린 겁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바쁘고 분주해도 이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시간을 내어서 드리는 것, 기도의 중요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어, 본문을 보면서 기도할 때에는 감사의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십팔 절 중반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자신이 입은 은혜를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우리 어, 십팔 절 주 여호와여부터 십구 절까지 우리 기도드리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전해들은 다윗은 이 과거의 은혜에 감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도 감사를 드리죠. 특히 십구 절 앞부분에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셨다 하는데, 다윗이 말하는 이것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비천한 양치기에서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고 현재도 왕으로서 말할 수 없는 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다윗은 본인의 모든 지나온 과거와 현재와 모든 일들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지금까지의 모든 생활을 봤을 때 주님께 감사하지 않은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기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자신의 미천함, 자신의 허물, 자신의 부족함을 너무 잘 아시는 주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시니까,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 은혜를 주시니까 감사하는 삶을 살면서 도무지 그렇게 은혜 주심이 황송할 뿐인 것이죠. 그런데 현재까지 베풀어 주신 복도 감당하기가 어려운 가운데 거기에다가 미래에 대한 더 큰 보장을 해주시니까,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다윗은 몸둘 바를 모를 만큼 크게 감격을 하면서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감사할 줄 아는 자에게 앞으로도 감사할 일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세 번째로 기도에는 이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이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어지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에 대한 칭송과 찬양이 반복이 됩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자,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의 복인 큰 명예를 겸손함으로 받아들였어요. 우리는 누군가 뛰어난 사람을 향해 박수를 쳐주고 대단하다고 인정을 해주죠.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찬양은 우리가 하나님의 광대하신 능력을 인정하고 높이는 증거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길 때에만 그분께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내 마음이 전혀 그렇지 않은데 누군가를 찬양할 수 없잖아요. 내 마음이 찬양할 마음이 없는데 찬양할 수 없는 거예요. 찬양이 안 나오죠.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며 기도할 때 그 기도에는 반드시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도 감옥에 갇혀서 기도하고 찬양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를 가둔 감옥 옥문이 열리고 결박한 착고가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찬양은 자기에게 너무나 큰 은혜를 베푸셨음을 깨달았을 때 전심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할 때에도 전심으로 찬양을 해야 되는 것이죠. 다윗은 자기와 자기 집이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위에 앉게 해주시고 또한 태평하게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영광 앞에서 자신이 철저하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입에서 감사와 찬양이 우리들 자신도 모르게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가를 바로 보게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제대로, 제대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입에서 찬양과 감사가 쉽게 나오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이런 깨달음이 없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잘것없는 나를 이렇게 세워주시고 옥산교회에서 이렇게 우리를 사용하시는구나, 이걸 깨달으셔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기도에 중요한 것은 다윗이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본문 앞서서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의 뜻은 하나님의 궤를 영구히 잘 모시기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건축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뜻에 동의를 해주시면 좋겠는데 그 뜻에 동의를 해주시지 않으셨어요. 결국 다윗은 자신의 바람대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법궤를 그냥 장막에 그대로 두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다윗은 즉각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에다 맞추어 조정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했다는 거예요. 자기 뜻을 성전 건축을 하고 싶지만 하나님께서 동의를 하지 않으니까 그거를 내려놓고 자기 뜻을 하나님께 맞춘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감사와 찬양 기도에 이어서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다윗의 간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워 싸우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도 한번 보십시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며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십니다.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과 그 말씀에 대해서 전폭적인 신뢰와 믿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참인 것이죠. 제게 말씀하셨사오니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한 겁니다. 이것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확신에 찬 기도인 것이죠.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이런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가 나와 있잖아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우리가 더 많이 용서하고 사랑을 베풀고 선행을 행하며 세상 욕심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면서 주 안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기도하는 성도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전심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할 때 전심으로 기도를 해야 되고요. 사람을 대할 때는 진심으로 사람을 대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비천함을 철저히 깨닫고 자신에게 과분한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성전 건축을 거절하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이것을 불평하는 대신에 오히려 하나님께서 참되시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했습니다. 이런 기도는 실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드려야 할 전형적인 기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더 많은 시간을 내시기 바라고요. 주신 은혜에 감사의 고백과 찬양을 올려드리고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과 말씀 안에서 간구하여 풍성한 응답의 은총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기도할 때 하나님께 귀중한 시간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을 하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을 드리게 하시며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생명의 호흡임을 알고 기도에 힘쓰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